안녕하세요. 세로미입니다. 지금 보고 있는 화면은 라이브 어바웃 닷컴에서 제가 발췌했습니다. 탁구 타격을 수학과 물리로 설명하고 있는데, 타격할 때 상대가 치는 공을 보고 반응하는 것보다 상대가 칠 때 나는 소리를 듣고 반응하는 것이 훨씬 빠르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가 치는 소리를 들으면 공의 구질을 파악할, 파악할 수 있다고 합니다. 공이 얼마나 빠르게 날아오는지, 어떤 회전을 가지고 날아오는지를 알 수 있다고 합니다. 탁구공은 테이블에 맞을 때도 소리가 나는데, 엘리트 선수들은 테이블에 맞는 소리를 듣고 탁구공이 탑스핀인지 백스핀인지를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캐나다 매니토바 대학교에서 코치와 선수를 위한 탁구에서도 이와 같은 설명을 합니다. 캐나다 매니토바 대학교에서 엘리트 선수들과 코치들을 위해서 발행한 책자에 의하면 탁구에서 반응 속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모든 감각을 동원하는데 청각을 이용하면 더 빠르게 반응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탁구를 칠 때 공을 보는 것에만 의존했던 분들은 앞으로 타격할 때 상대 라켓에 맞는 소리, 테이블과 탁구공이 맞는 소리에 집중하고 날아오는 공을 보면서 반응하는 것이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천십삼 년 세계 탁구 선수권대회 ZHANG Jike 선수와 왕하오 선수의 결승 경기입니다. 두 선수가 아주 리드미컬하게 움직이고 있는데 두 선수는 상대가 치는 소리, 탁구대에 바운드 되는 소리, 그리고 날아오는 공을 보면서 타격하고 있습니다. 선수들은 훈련을 하면서 청각과 시각에 대한 반응 속도를 높여갑니다. 또한 정확한 타이밍을 맞춰서 타격을 합니다.
第一、第二的已经成为看客，第三、第四的已经进入决赛。
是。
Let four two. Five two.
관중들이 랠리가 끝난 후에 함성과 박수로 두 선수를 격려하지만 랠리를 시작되기 전에는 그 환호 소리가 점점 줄어듭니다. 양 선수가 경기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합니다. 두 선수가 랠리할 때 공과 라켓이 부딪히는 소리와 테이블에 맞는 소리에 집중해야 최고의 경기력을 보일 수 있습니다. 관중들의 이런 모습은 테니스 경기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관전할 때는 선수들이 경기에 집중할 수 있도록 조용히 해야 합니다. 두 선수가 랠리할 때 소리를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보다 강하게 칠 때는 보다 소리가 명확하고 커집니다. 테이블에 맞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선수들은 이런 소리에 민감하게 반응을 합니다.
像 MA Long 和许昕呢，是前面发挥的很好。
왕하오 선수가 롱 서비스를 구사했는데 ZHANG Jike 선수가 앞으로 나왔다가 뒤로 물러나면서 백핸드 탑스핀으로 공격을 합니다. 롱 서비스는 짧은 서비스와 비교해서 소리가 크기 때문에 이를 듣고 반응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哦，
好球，
선수들은 이처럼 경기를 할 때 청각과 시각을 최대한 동원합니다.
好球，
생활체육인들도 연습을 할 때 시각뿐만 아니라 청각을 동원해서 반응 속도가 시간을
哦，
好球，
줄여나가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기초적인 연습을 할 때부터 소리를 듣고 발이 움직이는 연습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好球。
탁구를 배우는 분들은 처음부터 잘할 수가 없습니다. 선수들은 어렸을 때부터 집중을 하기 때문에 공이 맞는 소리에 본능적으로 발이 반응을 합니다. 하지만 탁구를 늦게 배운 분들은 처음부터 소리에 잘 반응할 수가 없습니다. 상대가 치는 소리를 듣고 발부터 움직여서 백스윙을 하고 정확하게 자리를 잡아서 공을 보면서 타격을 하면, 이런 연습을 하면 선수들처럼 칠 수 있습니다.
포핸드 타격은 백스윙을 할 때 왼발로 밀어주면서 시작해야 합니다. 상대 라켓에 맞는 소리를 듣고 발을 먼저 움직이면서 백스윙을 하고 발을 먼저 움직여서 포워드 스윙을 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이런 연습을 하고 경기를 할 때도 상대 라켓에 맞는 소리를 듣고 움직이려고 하면 많은 소리에 대해서 정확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어렵지만 타격하는 소리 그리고 바운드 되는 소리에 집중하면 본인에 맞는 반응을 하나하나 찾아갈 수 있습니다. 딩닝 선수가 포핸드 탑스핀으로 공격하는 모습인데 딩닝 선수는 날아오는 공을 보면서 공을 끝까지 보려고 합니다. 이를 위해서 고개를 숙이지 않고 좌측으로 돌리면서 공에 집중을 합니다. 딩닝 선수가 백스윙을 하는데 끝에서 딩닝 선수의 고개가 앞으로 기울어지지 않습니다. 만약 딩닝의 고개가 백스윙 끝에서 밑에 있는 공을 보기 위해서 숙여져 있으면 포워드 스윙에서 임팩트가 하는 순간 헤드업이 발생해서 밸런스가 깨집니다. 그러면 공을 정확하게 칠 수가 없습니다. 딩닝 선수가 포워드 스윙을 하고 임팩트까지의 모습입니다. 이때까지 딩닝 선수는 고개를 우측으로 회전하지 않습니다. 공에 집중하기 위해서 오히려 고개가 공을 따라가고 있는데 이때 고개를 숙이지 않는 것이 핵심입니다. 선수들이 타격을 할 때 공을 보고 치는지 안 치는지는 많은 논쟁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시간이 있으면 설명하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강조하고 싶은 사항은 임팩트 순간에 모든 감각을 동원해서 집중을 한다는 점입니다. 임팩트 순간에 딩닝의 시선은 여전히 공에 가 있습니다. 머리가 우측으로 회전하지 않고 있습니다. 임팩트 순간에는 고개를 들어주고 고정해주는 것이 타격의 밸런스 유지를 위한 핵심입니다. 실제로 타격을 할 때 공을 보는지 안 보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렇게 고개를 세워주고 고정한다는 느낌으로 타격을 해야 공을 정확하게 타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임팩트 이후에 딩닝 선수의 머리가 우측으로 회전을 합니다. 리우시엔 선수도 포워드 스윙을 하면서 공을 따라서 고개가 돌아가면서 타격을 합니다. 오른손잡이인 리우시엔 선수의 고개는 우측으로 백스윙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때 중요한 것은 고개를 들어서 중심을 잡아주는 겁니다. 리우시엔 선수도 임팩트 후에 고개가 좌측으로 회전을 합니다.
탁구 타격은 서비스를 제외하고 임팩트 순간에 고개를 들어서 시선이 공에 가 있습니다. 선수들이 공을 칠 때, 즉 임팩트 순간에 공을 보는지는 명확하게 알려져 있지 않지만 공에 집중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날아오는 공이 빠르면 빠를수록 임팩트 순간에 공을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임팩트 순간까지 공을 보기 위한 노력은 합니다. 그래야 공에 집중할 수가 있습니다. 탁구 타격을 할 때 시각뿐만 아니라 청각을 이용해서 반응 속도를 높여야 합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에 설명을 하겠지만 반응을 할 때 반드시 발을 먼저 움직여야 정확하게 타격할 수 있습니다. 탁구나 테니스 타격은 포핸드에서 백스윙을 할 때는 왼발을 밀어야 하고 백핸드에서는 오른발을 밀면서 시작해야 합니다. 공을 잡기 위해서 앞뒤 좌우로 뛸 때도 마찬가지로 발을 먼저 밀어야 합니다. 발 움직임이 시작이 타격의 시작임을 잊지 않고 시각과 청각을 이용해서 반응 속도를 높였으면 합니다. 포핸드 기출을 배울 때부터 소리를 듣고 발을 움직여서 백스윙하는 습관을 들이면 탁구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